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앞으로 범시민대책위원회는 한국지엠 군산공장의 지속적인 성장 발전과 한국지엠 자동차를 포함한 내고장 상품 애용운동을 통하여 우리 시에서의 한국지엠 자동차의 시장 점유율을 2014년 말까지 30%, 2015년도까지 40% 이상을 목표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위촉장 군산시 발전협의회 의장 김영환, 역시 문화는 같습니다. 네, 이성수 군산시 부시장님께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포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오늘 개최되는 범시민대책위원회 출범식을 계기로 한국지엠 군산공장이 우리 시를 대표하는 향토기업으로 지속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30만 시민과 함께 힘을 합쳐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예술의전당에서 내고장 상품 애용운동이라는 힘을 모아주시고 특히 오늘 시민대책위원회 출범식을 아낌없이 수락해 주시고 한국지엠 군산공장을 빠른 시일 내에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수출을 늘리고 내수 판매를 확대하여 생산 물량을 확보하는 것이 시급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GM이 살아야 군산이 살고 GM이 살아야 전라북도가 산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지난 1월 호샤 사장님께서 우리 대통령 앞에서 GM 철수설을 일축하고 앞으로 5년간 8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한 그 약속을 깊이 유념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약속이 지켜지고 또 그 약속의 상당 부분이 우리 군산에도 시설 투자가 이루어지고 더 많은 발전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려울 때 힘을 합치고 함께 이겨나가는 그러한 지혜를 노사 민관 함께 이겨나가는 그러한 슬기로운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한국지엠 사장 세르지오 코사입니다. 오늘 한국지엠 군산공장 발전을 위한 GM차 사주기 실천 결의대회 및 범시민 대책본부 출범식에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노사가 열린 마음으로 상생 발전하는 새로운 노사문화를 만들고 고비용 구조를 개선하고 한국시장에서의 판매를 꾸준히 성장시켜 생산 물량을 확보함으로써 최고의 품질 좋은 차량을 생산하여 시민들에게 제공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희 한국지엠 군산공장은 1995년도에 이 지역에 뿌리를 내린 후에 지금까지 군산과 전북 경제를 굳건히 지탱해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09년도에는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로 인해서 저희의 모기업입니다. 글로벌 GM이 도산했을 때에도 우리 군산공장은 일치단결해서 GM을 회생시킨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노동조합은 구걸하듯이 신차를 달라고 생산 물량은 더 달라고 GM에 매달리지 않겠습니다. 저희 군산공장 모든 조합원들과 임직원들이 더욱 일치단결하고 더 적극적인 자구노력을 통해서 글로벌 GM으로 하여금 한국지엠 군산공장에 앞다퉈서 투자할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이제 찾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한국지엠 군산공장의 발전은 곧 전라북도와 군산 경제의 회생과 도약을 의미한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조합원들과 모든 직원들은 자랑스러운 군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고객들에게 1등 품질의 자동차 생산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선을 들고 주요 내기께서는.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국지엠 군산공장 발전을 위한 범시민 대책.